안녕하세요, 이승환입니다. 이천십팔 구례 자연드림 락페스티벌 제가 드디어 참여하게 되었습니다. 여러분들도 많은 기대 부탁드리고요. 네, 저희 어, 환장하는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저희는 늘 음향 엔지니어 두 분을 어, 함께 모시고 다닙니다. 그래서 아마 구례 자연드림 락페스티벌 역사상 가장 좋은 음향을 들려드리지 않을까 싶습니다. 어, 물론 저희 밴드도 탄탄한 어, 기본기, 어, 저 또한 어, 늙지 않는 목소리 아마 어, 깜짝 놀라실 것 같습니다. 멋진 밴드들과 더불어 멋진 관객들이 멋진 페스티벌을 만듭니다. 아무쪼록 여러분들 머무신 자리, 어, 이거 어디서 본 말이, 어, 고속도로 휴게소에서 본 것 같지만, 네, 머무신 자리 깨끗하게 아, 잘 치우시고, 그리고 다른 이의 수고를 덜어주시는 분리수거 철저히 해주시기 바랍니다. 팔월 이십오일 구례 자연드림 파크에서 여러분 만나 뵙게 되겠습니다. 기대해 주십시오.